안녕하세요. 제멋대로 논평 9번째 시간입니다. 북한이요, 중국은 자기들의 핵사정권 안에 확실하게 들어와 있다고 이제 말했다는 그 보도가 나왔습니다. 제가 살았던 지역인데요. 양강도 소식통에 따르면 지난 20일 북한의 양강도 당위원회 회의실에서 도급 간부들을 모아놓고 강연회를 했는데, 여기에서 노동당 중앙위원회 선전선동부 지도원으로 알려진 강연자가 최근 개발에 성공한 신형 미사일 화성 12호는 중국 전역을 확실하게 타격할 수 있는 핵 운반 수단이라고 이제 말했다고 합니다. 자유아시아 방송이죠. RFA가 보도한 데 따르면요, 이날 그 강연자가 도급 간부들에게 뭐라 그랬냐면, 화성 12호의 성공으로 중국은 북한의 그 미사일 그물망에 완전히 갇혀버렸다고 이제 말했다고 하고요. 중국의 대북 제재를 북한이 이제는 하나도 두려워할 게 없다라고 호언장담을 했다고 하네요. 중국이 북한의 대북 제재를 좀 했는데 김정은이 이렇게 이제 시진핑에게 선전포고 같은 것을 했다고 하는데요. 반대로 또 우리 측에서 문재인 대통령의 특사로 중국을 방문했던 이해찬 국회의원에게, 이해찬 특사죠. 특사에게 중국이 한반도 사드 고고도 미사일 방어 체제를 완전히 철회하라고 강력하게 압박했다고 합니다. 중국 측은 그 방문한 특사단에게 뭐라 그랬냐면, 사드는 중국의 정당한 이익을 침해하는 위협으로 실질적 그러니까 철회죠. 조치 없이 한중 관계는 어렵다. 이렇게 하면서 문재인 정부가 추진하려고 하는 국회 비준 절차에 대해서도 이미 배치된 사드를 정당화하려는 수순 아니냐, 이렇게 이제 압박을 했다고 합니다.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laughs> 북한이 이제 이 아시아의 맹주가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G2를 넘보고 있는 중국을 북한은 핵 사정권에 들어왔다고 압박을 하고 협박을 하는데, 중국은 또 대한민국의 그 배치된 사드를 철회하라고 지금 협박을 하고 있는데요. 예, 이 사드는 왜 배치된 것입니까? 대한민국의 안전을 위해서 북한의 핵 미사일에 대비하기 위해서 배치된 것인데 중국이 이렇게 내정 간섭을 하는데 우리 정부는 성명 한마디도 못하고 뭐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제는 중국의 석국에, 예, 북한의 석국으로 전락하는 거 아닌지 참으로 걱정이 되는 시점입니다. 이런데 또 북한이 북한에서 23일인가요? 그 무슨 뭐 유령의 물체가 넘어왔다고 이제 그랬잖아요. 그랬는데 그것이 북한에서 한국으로 날려보낸 풍선 삐라라고 합니다. 삐라의 내용이 아직 무엇인지 밝혀지진 않았지만 북한은 이제 대한민국을 완전히 자기들의 점령지로 선포할 때가 됐다고 아마 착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 전쟁의 역사들을 두루 보게 되면 나중에 이제 민심을 교란시키기 위해서 삐라 작전을 하죠. 예, 삐라를 보내서 그 사람들이 불안에 떨게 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정신적으로 투항을 하게 하는데요. 그런 삐라가 아니었을까 상당히 걱정이 됩니다. 지금 북한은 중국을 협박하고 또 대한민국을 협박하죠. 대통령 선거가 끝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두 번이나 미사일을 발사를 하고 또 삐라 폭탄까지 보내고 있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또 북한의 고위노동당 간부는 북한의 간부들을, 지방 간부들을 모아놓고 중국은 우리의 핵사정권 안에 들어와 있다, 이렇게 호언장담을 하면서 자기들끼리 북치고 깽가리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정말 대한민국의 대통령께서는 미사일 발사가 되는 그 시간에 휴가를 가셨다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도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참으로 고매한 덕성을 지니셨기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국민들이 걱정할까봐 또 급하게 달려 올라오지도 않으시고 그 미사일이 발사가 되든가 말든가 하여튼간 그 양산에서 휴가를 잘 즐기셨다고 하는데, 도대체 이게 국민들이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우리 대통령께서 김정은이가 설마 내가 대통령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일을 일으키지는 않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는 건 아니겠죠.
김정은하고 이미 어떤 모종의 약속이 있어서 그러신 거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정말 안보 불안에 떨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 정말 소중한 휴가를 끝까지 다 마치신 걸로 저희 국민들이 이해해도 되겠죠. 문재인 대통령님께 정말 간절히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국민들 걱정됩니다. 중국은 사드를 철회하라고 막 협박하고 있고, 또 북한은 중국까지도 자기들의 핵 사정권 안에 다 들어왔다고 협박하고 있는데 우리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또 27일 날은 저기 DMZ에서 여성 단체들이 모여가지고 뭐 DMZ에 평화 생태마을을 조성해달라고 이제 뭐 세미나도 하고, 또 거기에서 주한미군 철수, 평화협정 체결 이런 것들을 주장하는 걷기 대회를 또 한다고 하는데, 예, 문재인 대통령께서 부디 대한민국 국민의 입장에서 국민의 이익을 최대한으로 보장하는 입장에서, 예, 이 어려운 시국을 잘 통치해 주시기를 <laughs> 간절히 바랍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생의 목숨은 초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을 양양하도다. 이 몸이 죽어서 날아가 산다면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 몸이 죽어서 날아가 산다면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인생의 목숨은 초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을 양양하도다. 이 몸이 죽어서 날아가 산다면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아름다운 이 강산을 지키는 우리 사나이 기백으로 오늘을 산다. 산의 불바다를 무릅쓰면서 고향 땅 부모 형제 군사를 위해 정녕 내 나라는 내가 지킨다. 열공의 횃불 아래 목숨을 건다. 조국의 푸른 바다 지키는 우리 젊음의 정열 바쳐 오늘을 산다. 강포의 벼락불을 쏘아붙이며 연애의 생명선에 내일을 걸고 정녕 내 나라는 내가 지킨다. 열공의 횃불 아래 목숨을 건다. 자유의 푸른 하늘 지키는 우리 충정과 투지로서 오늘을 산다. 번개 푸른 날개 구름을 들고 찬란한 사명감에 날개를 폈다. 정녕 내 나라는 내가 지킨다.
열공의 횃불 아래 목숨을 건다. 조국의 빛난 하늘 지키는 우리 사랑과 보람으로 오늘을 산다. 새 역사 창조하는 번영에 있다. 지키고 싸워 이겨 잘 살아가자. 정녕 내 나라는 내가 지킨다. 열공의 횃불 아래 목숨을 건다.